어, 예수처럼 살자. 예, 윤영국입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예수님처럼 살아야 할까요? 그 예수님 없이 그냥 살면 안 됩니까? 그냥 이대로 살다가 죽으면 안 될까요? 좀 그냥 나 좀 내버려 두어. 그냥 이렇게 살다가 죽으면 되지. 어, 나 좀 귀찮게 내버려 음, 두지. 왜 자꾸 이렇게 그러는 거야? 귀찮게 하는 거야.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하고 사시는 분도 너무 이렇게 많이 있죠. 음. 과연 그럴까요? 과연 그렇게 하는 사고가 맞는 어, 것일까요? 아니, 맞는, 맞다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그런 사고, 그런 어떤 편리한 사고라 그럴까요? 그냥 그대로, 지금의 그대로가 진짜 좋은가요? 그 예수님께서 이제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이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한다, 이렇게, 어, 이렇게 베드로하고 안드레한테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고 이렇게 하는 것인지, 왜 예수님은 사람을 낚는 일은 이렇게 하셨는지 그 부분을 좀 이렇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아시다시피 천동설이죠. 지동설이 맞다고 인정되기 전에는 사람들이 다 천동설, 뭐요? 태양이 지구 중심으로 돈다고 생각을 했었죠. 그리고 그 당시에 그 사람들은 그것이 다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거를 이제 이렇게 비유해 보겠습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모든 것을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에요. 과연 그것이 맞을까요? 천동설은 틀렸습니다. 왜? 진실이 아니었죠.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렇게 믿었죠. 그러니까 너나 나나 다 따라서 이렇게 믿었고, 또 과학자가 그렇게 말하니까 또 그렇게 믿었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지동설을 주장을 합니다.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돈다는 거죠. 이걸 비유하면 하나님 중심적으로 사람이 돈다는 거죠. 자기 중심적이 맞을까요? 사람 중심적이지 맞을까요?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영원한 세계가 어딨어? 사람은 영원히 살지 않아. 사람은 죽으면 끝이지. 과연 맞, 맞을까요? 하나님은 태초에 인간, 첫 번째 인간 자체를 영원한 존재로 만드셨는데, 아, 천국과 지옥 없지. 이 세상 지구 얼마나 좋아. 잘 먹고 잘 살다가, 어, 뭐 흥청망청 즐겁고 즐겁게 어? 살다가 어? 살면 되지. 천국과 지옥이 어디가 있겠어.
그리고 지금 뭐, 뭐 아무 문제 없는데 뭐 더 이상 뭐 필요한 거 없잖아요. 예. 더 이상 뭐 이 정도면 됐지. 뭐 그렇게 아는지 않는 사람도 많지만은 이 정도에도 더 이상 필요가 없어. 더 이상 종교, 뭐 예수님, 하나님, 누가 나한테 와서 전도하는 거, 예수님에 대해서 말해주는 거 귀찮아요, 귀찮아. 그런데 뭐죠? 그건 뭐죠? 여기라는 거죠. 예. 사실이 아니라는 거죠. 가짜라는 거죠. 우리 머리의 한계, 지식의 한계, 우리 머리가 귀찮아하고, 근데 그것은 사실이 아니고 팩트가 아니라는 거죠. 지동설이 진짜인 거죠. 지금 누가 천동설 주장하는 사람이 어디가 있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보면 백 퍼센트 틀린 사고방식으로 살고 있을 수도 있어요. 왜 자꾸 귀찮은 일이 생길까요? 그건 우리가 뭔가 잘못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바로잡으려고 자꾸 귀찮게 하는 것은 아닐까요? 물론 이단이 아니고 진리에 의해서 말씀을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도 어부 베드로인데, 베드로가 있죠? 어부 베드로인데 뭐예요? 제자 베드로로 만들었습니다. 뭐 삼 년이라는 시간을 같이 하면서 이렇게 만들어졌죠. 제자로 만들어진 거죠. 왜 어부로서의 삶을 살면 안 되나? 왜 제자가 돼야 되나? 근데 예수님은 어쨌든 베드로를 부르셔가지고 나를 따르라 이야기하고 어, 제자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특별히 베드로는 이제 열두 사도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특별하게 예수님께 직접, 예, 가르침을 받은 이 사도들, 특별히 또 선택받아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있었지만 예수님이 직접 선택을 해가지고 열두 명을 선택해가지고 가르치는 사람은 사도라고 이렇게, 어, 그러죠. 근데 성경을 이렇게 신약 성경을 읽어보면 성경이 도대체 왜 주어졌어요? 왜 주어졌어? 그것을 사도 바울 선생님은 디모데후서 삼 장에서 이렇게 말해요. 모든 민족을 뭐예요? 이게 뭐죠? 사람을 뭐예요? 뭘 만들려고 하냐면, 예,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려고 한다는 거예요. 모든 민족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고, 또 사람, 사람, 다 사람들 다 민족마다 나라마다 다 살고 있는데 왜 또 사람을 만들어? 아, 알고 봤더니 하나님의 사람을 만들어. 하나님의 사람. 성경 자체를 통해서 성경 우리가 배워가는 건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사람으로 변화되기를 원한다는 거죠. 이제 거기에 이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어, 섬기고 선행을 하고라는 또, 또 다른 어떤, 어, 이렇게 것이 있죠. 근데 먼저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 제자들을 뭐죠? 어부들을 또 다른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제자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어, 하나님이 없던 사람을 하나님이 있는 삶으로, 예수님이 없던 삶을 예수님이 있는 삶으로 이렇게 바꿨거든요. 예수님조차도 알고 보면 원래 하나님이시죠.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세상 자체가 만들어지기 전부터 존재하신 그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이 천국에 하늘 보좌에 하늘에 계셨던 분이 이 창조된 지구에 사람이 되셔서 오셨어요. 참 놀랍죠. 왜 도대체 왜 오셨나? 왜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나? 사람이 하나님 된 것은 안 되지만 하나님이 사람 되는 것은 가능하죠. 예, 신이시니까. 세상도 만드는데 뭐 사람 되는 거는 뭐 쉽겠죠. 아, 우리한테 어려운 게 있고 쉬운 게 있는 거지 하나님한테는 모두가 쉬운 거죠. 모두가 다 가능한 거죠. 그런데 왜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 곁에 있지 않고 왜 사람이 되셔가지고 이 땅에 오셨을까? 왜 이 땅에서 삼십삼 년이라는 삶을 사셨을까? 뭐 다른 거 없죠. 구원하려고 하죠. 어, 그러면 천동설의 사고방식을 자기중심의 사고방식인 사람들은 뭐예요? 어, 뭐예요? 구원하려고 하는 거죠. 구원하려고. 구원하려고 하다 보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 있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예수님이 지금 오셔가지고 사장에서 선포하신 게 뭐예요? 예수님 오셔서 첫 번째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천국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으면 뭐예요? 어디 간다는 거예요? 지옥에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옥에 떨어지기 전에, 먼저 죽기 전에 뭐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 갈 수 있다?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갈 수만 있다면, 이 영원한 세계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면 어떻게 보면 모든 것을 얻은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모든 것을 얻은 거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예수님은 회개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에 가까이 왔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제 어부 베드로는 예수님이 제자로 사도로 만들기 특별히 어떤 부르심이고, 지금 이 땅에서는 뭐죠? 우리가 각자의 어떤 직업을 가지고 이렇게 살고 또 교회를 다니고 또 안 다녔던 사람이 예수 믿게 되고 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또 믿게 돼서 알게 돼서 하나님을 또 경배하고 그런 어떤 우리가 삶을 어, 살지 이렇게 예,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또 가족 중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 또 이웃 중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 이 세상 속에서 또 다른 민족 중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먼저는 예수님을 이렇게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돼야 돼요? 예, 하나님의 사람이 돼야 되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돼야죠. 절대로 지금 현재 하나님이 없는 삶에 만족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영원합니다. 인간 자체가 영원합니다. 제가 다른 부분에서도, 어, 어, 에서도 영상에서 말했지만 정말 인간은 원래 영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옥 아니면 어, 천국 두 군데, 한 군데 밖에 그, 한 군데는 가게끔 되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면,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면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있게 있겠죠. 그러나 이 모든 것이 귀찮고 예수님도 싫고 하나님도 이렇게 싫고 또 이 종교라는 이, 이 악한 마귀 사탄이 종교라는 것을 이렇게 만들어서 아니, 뭐가 옳은지도 잘 모르겠고 귀찮고 이런 어떤 마귀의 어떤 속임에 어떤 그 술수에 속아서 또 그 또 머리도 굴리기도 싫고 그래서 그냥 또 믿기 싫어지고 이런 어떤 속아서 그리고 이 천동설, 이 자기중심적인 사고방식에 살다가 결국 회개할 기회를 놓치고 그러면 지옥에 갔을 때는 이미 늦죠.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이제 예수님께서 이 사, 사람을 낚는 어부를 되게 한단 말이 결국에는 구원을 받으라는 것이 이렇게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어, 이웃의, 이웃을 구원하고 가족 중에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 이렇게 구원하고 그리고 다 천국에 갈 수 있게끔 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또 이렇게 초대하고 있는 것이 이렇게 어, 아니겠습니까? 과연 우리 자신들을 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나는 사람이고 사람으로서 온전한가? 그리고 나는 항상 우리 자신은 피조물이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또 성경 말씀, 진리 말씀, 이것을 우리가 어, 듣, 읽고 배워야 가르침을 받아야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진리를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그 끝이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정반대의 결과, 처참한 결과를 이렇게 어, 맞게 어, 되겠죠. 나는 이 예수님께서 사람을 낚는 어부를 사람들이 만들고 싶어 합니다. 우리가 먼저 낚이게 되기를 바라고, 우리가 먼저 제자 되기를 바라고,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바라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어떤 사람이 된다면 나 때문에 누군가가 천국에 갈 수 있는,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인도함을 받는, 받았다는 그것이 나중에 얼마나 큰 어? 정말 감사가 이렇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철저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되기를 바라고, 또 이 땅에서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어서 다른 사람에게 이 하나님, 이 천국 복음을 전해주고 그 사람도 구원받아서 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도록 인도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 된다면 정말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셨던 그 삶이 정말 보람 있었던 것이고, 그 구원이 참 보람 있었던 것이고, 그렇지 이렇게 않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정말 여러분들도 사람을 낚는 어부가 어부된 어떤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어, 이렇게 어, 바랍니다.